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오늘 아침 전국 기온이 어제보다 십 도 이상 급격히 떨어진 가운데 고성 향로봉이 영하 이십사 점 이 도까지 내려가는 등 올 겨울 들어 최강 한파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고성 향로봉이 영하 이십사 점 이 도까지 내려갔고 철원 임남 영하 이십사 도, 춘천 영하 십삼 도, 원주 영하 십 점 삼 도, 강릉 영하 구 점 사 도, 삼척은 영하 팔 점 팔 도를 보여 한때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졌다. 동해안 등 일부 지역에서는 해제됐습니다. 낮에도 삼척 영하 영 점 칠 도, 동해 영하 일 도, 강릉 영하 이 점 칠 도, 춘천 영하 사 점 팔 도, 원주 영하 오 점 사 도, 철원이 영하 구 점 오 도로 강원 전 지역이 영하권에 머물렀습니다. 내일 아침도 영서 영하 십팔 도에서 영하 십이 도, 동해안도 영하 십일 도에서 칠 도에 머무는 등 강추위가 이어지다가 모레 아침 추위가 조금 누그러지겠습니다. 엠비씨 강원 삼 사를 비롯해 케이비에스 지원방송이 실시한 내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공동 여론조사 결과가 내일부터 공개됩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을과 동해, 태백, 삼척, 정선 결과가 내일 엠비씨 오후 다섯 시 뉴스를 통해 보도됩니다. 이어 이십이 일까지 각 선거구 주요 후보군의 적합도와 함께 대통령과 강원도지사, 강원교육감에 대한 지지도도 보도합니다. 새로운 병원에 가서 과거 병력과 처방 내역을 의사에게 설명하느라 진땀을 뺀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런 수고를 덜 수 있도록 환자 정보를 병원끼리 공유하는 진료 지원 플랫폼을 내놨는데 아직 참여율이 저조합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국민건강보험 앱입니다. 간단한 본인 인증을 거친 뒤 몇 번의 클릭만으로 진료지원 플랫폼에 가입했습니다. 진료지원 플랫폼을 활용하면 공단에서 수집한 환자의 오 년간 진료 내용, 검진 내용, 처방 이력 등을 의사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병원을 옮길 때마다 자신의 병력과 처방 내역 등을 설명해야 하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자신의 병력을 정확하게 다 알지 못하시니까요. 정확히 모르는 부분들을 저희가 기록을 통해서 정확히 알 수 있고요.
응급 상황에서도 환자 정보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어 도움이 됩니다.
예, 올해 유월에 이제 등굣길에 학생이 뼈가 부러졌습니다. 학생은 지적장애가 있었는데 그 의사소통이 안 되는 사례였어요. 그래서 진료지원 그 서비스에 참여가 있어서 이분이 과거에 선천성 골 경화증이 있어서 확인이 돼서 큰 병원으로 이송해서
기존에 알기 어려웠던 개인의 일상 정보를 디지털에 저장한 자료, 이른바 라이프로그도 진료에 참고할 수 있습니다. 앱에 있는 진료 지원 플랫폼 기능을 활용해 스마트폰 등 기기를 통해 수집한 걸음수, 환자가 기록한 혈압과 혈당과 같은 정보를 의사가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낮은 참여율은 한계로 꼽힙니다. 이 서비스에 가입한 인원은 만 육천구백여 명, 전체 대상자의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일반 의사뿐 아니라 의료기관의 참여도 저조합니다. 도내에서 백이십이 개의 의료기관이 참여했는데 이마저도 공공의료기관이 대부분입니다. 민간 병원의 참여는 특히 저조합니다.
올해는 강원도 원주시와 함께 공공의료기관을 우선 참여토록 하였고, 내년부터는 공단의 일 차 의료 만성질환 사업과 연계하여 민간 의료기관의 참여 확산에 노력할 예정입니다.
공단은 진료지원 플랫폼 시범 사업을 내년부터 강원 전역으로 확대합니다. MBC뉴스 유주성입니다.
홍천에서는 국가 항체 클러스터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천억 원 넘게 들어가는 대형 사업으로 홍천을 질병을 진단 치료하고 병의 원인을 규명하는 바이오 업체의 집적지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목표한 만큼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용량 초고속 자동 세포 분석기인 비콘, 삼십억 원 넘는 고가 장비로 국내에 다섯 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대기업이나 정부 연구기관 등에만 있는 첨단 장비인데 홍천 국가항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 사들였습니다. 고급 장비를 단독으로 구하기 힘든 항체 바이오 기업들이 이 장비를 쓸 수 있도록 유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이곳에 첫 번째로 입주한 업체는 이런 지원책이 만족스럽다고 말합니다.
항체라는 연구 분야가 어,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좀 고가의 장비들이 많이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쪽으로 오게 된, 선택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그런 장비들을 손쉽게 가까운 데서 이용할 수 있어서.
홍천 국가항체 클러스터는 이 같은 장비와 시설을 지원해 항체 바이오 벤처 기업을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발센터 신축 등 건물 공사를 완료하고 이천삼십오 년에는 바이오 기업 예순 곳 이상을 유치해 삼천억 원이 넘는 생산 유발 효과를 내겠다는 목표입니다.
생산 유발 효과를 삼천오백억 원 잡고요. 그다음에 고용 유발 효과를 이천이백 명 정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예상만큼 기업이 입주할지, 입주하더라도 연구개발 인력이 대부분인 인력 구조상 기대만큼의 경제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게다가 고가의 장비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매년 최소 십억 원에서 수십억 원까지 운영비와 관리비가 발생하는데 이에 대한 대책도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지 운영비와 관리비, 그다음에 이제 또 우리 기대대로 어 이런 그 어 기업들이 입주해 줄지.
홍천 국가항체 클러스터 사업은 국비와 도비, 군비, 기금 등 천백억 원을 넘는 예산이 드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천백억대 사업비는 건설 토목 사업을 제외하고 홍천군이 투입한 최대 예산입니다. 이 사업이 속빈 강정이 되지 않고 지역 발전의 주춧돌이 되길 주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재규입니다.
강원도의 대표 겨울 어종 가운데 도루묵 어획량이 반토막 난 반면 양미리라고 더 많이 알려진 까나리는 평년 수준의 어획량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해양수산정책관실은 도루묵의 올해 누적 어획량은 삼백육십삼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칠백팔십일 톤의 절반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양미리는 지난 삼 년 평균 어획량 구백십 톤을 웃도는 천삼십이 톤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국립수산과학, 한편 국립수산과학원은 도루묵 어획량 감소의 원인을 수온 변화로 인한 서식 환경 악화와 불법 포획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중입자 가속기 기반 의료산업 클러스터 구축 사업 추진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오는 이십일일 도계읍 복지회관에서 이천이십오 년 대한석공 도계광업소 폐광에 따른 대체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중입자 가속기 의료 클러스터 구축과 관련해 일본 야마가타 대학교 동일본 중입자센터 이선영 박사와 원주 세브란스 최현준 박사 등을 발표자로 주민 공감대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와 함께 오는 십구일에는 삼척시 관계자가 국립암센터를 방문하고 예타 면제와 관련해 용역업체와 사전 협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우의 고장 횡성이 소 분뇨를 활용해 재생에너지인 바이오가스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횡성군이 초원 일 위 전국 한우협회 횡성군 지부 축산농가 두 곳과 업무 협약을 맺고 환경부가 추진하는 통합 바이오 가스화 시설 설치 공모 사업에 도전합니다. 공모에 당선되면 가축 분뇨와 하수 찌꺼기, 음식물 쓰레기 등 유기성 폐자원을 활용해 바이오가스를 만드는 시설을 설치하게 됩니다. 평창에서 노지지능형 농업기술의 개발과 확산을 위한 시범사업이 추진됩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추진하는 노지지능형 농업시범사업은 작목별 주산지에서 농업기술을 개발하고 확산시키는 사업으로 국비 포함 모두 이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평창군은 경남 거창군과 경북 상주시 등 여덟 개 시군과 함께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돼 고랭지 무 배추 생산과 관련한 농업기술 개발과 확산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사랑의 열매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 캠페인 출범이 이 주를 넘긴 가운데 강원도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가 이십이 점 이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모금액은 십팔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지자체와 공공기관, 민간단체를 중심으로 모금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 캠페인 목표액은 팔십오억 삼천만 원으로 모금은 내년 일월 말까지입니다. 강원도 아파트 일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지난해에 비해 육십삼만 원 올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